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소닉 에스비엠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앞전 업비트 신규 상장하고 난 뒤에 회복세는커녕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답답하게 갇혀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우리 많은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좀처럼 타점을 잡아 수익을 내기가 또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일 분봉 차트로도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할 뿐더러 또 당연히 수익 또한 굉장히 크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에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은 물론이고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고 큰 수익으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하나하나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또 귀찮고 번거로운 텔레그램방 초대 이런 거 말고 간단하고 확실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유튜브 최초로 이십사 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 수익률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지금처럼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하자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아더 종목 육십사 원 부근 목표 수익률 오십팔 퍼센트 수익 시 자율 매도하셔라. 고래들의 큰 거래 대금과 거래량이 포착이 되었기에 이렇게 급등 코인 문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정말 이렇게 하루 동안 팔십 퍼센트 넘는 폭등 흐름을 보여주면서 저한테 문자 받으신 우리 모든 가족분들 엄청난 수익 내셨죠. 자, 이렇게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공일공 이일오삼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또 이렇게 전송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이렇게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한 번씩 눌러주신 뒤에 매일매일 하루 동안 많게는 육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십사 시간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공일공 이일오삼 칠이칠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소닉 에스비엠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앞전 일월 팔일에 이렇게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됐었죠. 아직 채 불과 사 개월도 되지 않은 코인이기 때문에 그리 많은 캔들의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네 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앞전 업비트 상장 이슈로 엄청난 거래 대금이 터져주면서 쭉 폭등 흐름이 이어갈까 싶었지만 특히 올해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 들어서 본격적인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어요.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그로 인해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코인시장 역시나 엄청난 급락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여전히 이 세계적인 경제 또한 회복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소닉 에스비엠 종목 역시나 앞전 겨우겨우 지지받아내던 사백사십 원 이 가격 자리를 뚫고 내려오면서 현재는 삼백 원대 가격 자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삼백 원 가격 자리 이 박스권 안에서 모아 가시는 게 우리에게는 뭐다? 기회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주봉상으로도 함께 보시면 정말 현저히 낮은 가격 자리에 와 있을 뿐더러 현재 소닉 에스비엠 종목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코인들 다 이렇게 바닥을 확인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만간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의 흐름이 무조건적으로 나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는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비트코인을 모으는 전략비축 제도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트럼프의 두 아들들 아들들 또한 암호화폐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하면서 채굴회사 지분까지 확대했다라는 이슈가 나왔는데, 자, 지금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새로운 관세 정책을 이용해 코인 시장은 물론이고 주식시장 역시나 급락시켜 놓은 뒤에 이 가격이 떨어진 코인들을 현재 트럼프 대통령은 물론이고 가족들 또한 뭐라고 있다? 모으고 있다. 결론적으로 싼 값에 매집을 진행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로 인해 우리가 지금 코인을 팔 때가 아니라 가격이 떨어진 이 코인들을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서 매집해야 된다, 쓸어 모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앞으로도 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을 따라가야 당연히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현재 현저히 낮은 이 박스권 삼백 원대 자리 안에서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정작 우리 가족분들 어느 가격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또 매수를 했다 해도 앞으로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 타점 잡는 게 굉장히 굉장히 어려우시죠. 나 혼자 잡기 힘들다, 너무 고민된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제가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브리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일오삼 칠둘칠팔 제 개인 번호로 소닉 에스비엠의 앞글자 소닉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급등 코인, 단타 코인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일오삼 칠둘칠팔 제 개인 번호로 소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소닉 에스비엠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완벽한 수익 전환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랑 같이 조금이나마 복구하시고 안전하게 탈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